마태복음 6장 7절과 8절은 우리들에게 생각이 있는 기도를 가르쳐 줍니다. 생각이 있는 기도는 기도를 할 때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인지 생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마태복음 6장 5절과 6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외식하는 사람처럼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기도하면 외식하는 사람처럼 기도하는 것일까요? 외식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사람들을 신경 쓰며 기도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할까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좀 알아달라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기도를 잘 하는지 알아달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이 훌륭하다고 칭찬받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너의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골방은 기도하는 내 모습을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입니다. 골방은 내가 기도하는 걸 아무도 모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골방에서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는 걸 아무도 볼 수가 없고요. 내가 얼마나 진지하게 기도하는지 자주 기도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내가 언제 기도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울며 기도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기도하는 내 모습을 아무도 보지 못하고 내가 기도하는 걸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는 나를 보십니다. 기도하는 나를 아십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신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빌립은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모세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말한 예언했던 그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며 대답합니다.
빌립의 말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라면 모르겠지만 나사렛처럼 시골 동네에서 나사렛, 그러니까 메시아가 나올 수는 없다고 그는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도 빌립은 계속해서 나다나엘에게 한 번만 예수님을 만나자고 권유합니다. 잠시 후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처음 만난 나다나엘에게 하는 인사말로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만 이 나다나엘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내 속마음을 어떻게 알았냐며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는 것을 기도하고 있을 때 보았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보았다. 나다나엘에게 있어서 무화과 나무 아래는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기도하는 골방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으면 아무도 그가 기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나다나엘이 기도한다고 생각하지 못했고 아무도 기도하는 줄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는 나다나엘을 보셨고 은밀히 기도하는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있는 기도는 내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어떻게 기도하는지, 왜 기도하는지 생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6장 7절과 8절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어떻게 기도하는지, 왜 기도하는지 생각하며 기도하라는 겁니다. 생각이 있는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생각이 있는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우리가 평소에 했던 그 기도와 무엇이 다를까요? 생각이 있는 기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방인과 비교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이방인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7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이방인이 하는 기도와 비교하셨습니다. 비교했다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는 이방인이 기도하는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기도한다는 겁니다. 너희의 기도하는 모습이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5절과 6절에서 하신 말씀을 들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기분이 좋았어요. 위로를 받았습니다. 자신들은 바리새인들처럼 열심히 기도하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시간을 지켜가며 기도하지 못합니다. 열심도 없었고 기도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기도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에게는 큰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7절과 8절에서 주신 말씀을 들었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도 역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너희의 기도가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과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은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택하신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내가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을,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유대인을 이방인과 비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과 비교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이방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가리켜 산상수훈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이 말씀을 하신 장소는 갈릴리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어느 산인지는 모릅니다. 성지 순례하시는 분들이 가시면 갈릴리의 어느 산을 올라가서 여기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셨다고 하지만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어느 산이라고만 알려져 있습니다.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장소가 갈릴리에 있는 어느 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갈릴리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갈릴리는 이방 지역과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께서 이방인과 비교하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방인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이유를 반대로 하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이방인처럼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방인은 얼마나 오랜 시간 기도했는지 기도한 시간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방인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다시 7절을 보죠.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중언부언, 이 말은 의미가 없는 말을 반복하는 겁니다. 말을 하는데 말 속에 내용이 없습니다. 아무 의미도 없는 겁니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했을 뿐입니다. 왜 기도하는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했습니다. 마음이 담겨 있지 않고요. 생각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기도라고 불렀습니다. 의미가 없는 말을 반복하는 것을 생각하다가 아주 오래전에 우연히 들었던 방송에서 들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우연히 카톨릭에서 운영하는 라디오 방송을 들었습니다. 전화를 통해 사람들이 상담을 받는 시간이었는데 어떤 분이 전화를 해서 그 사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지난 주일에 미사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교회에 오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그랬더니 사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기도문 책에 있는 몇 번의 기도문을 100번 읽으세요. 그러면 당신의 죄가 사함받습니다. 주일에 미사에 참석하지 못한 거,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죄가 다 사함받습니다. 기도문에 있는 책을, 기도문 책에 있는 몇 번의 그 어떤 기도문을 100번을 읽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기도일까요? 기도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책에 있는 기도문을 반복해서 읽는 것일 뿐입니다. 의미가 없는 말을 반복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기도는 기도하는 자세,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내용도 중요합니다. 가끔 뉴스 시간에 중국이나 혹은 중동에 있는 어느 나라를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기자가 그들과 인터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카메라로 다가와서 말을 합니다. 그런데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그 사람은 말을 하고 있는데 제 귀에는 시끄러운 소음 소리로 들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에 기도하는 내 마음이 없습니다. 기도에 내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도 시끄러운 소음으로 생각하지 않을까요?
기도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얼마나 말을 많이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내 마음이 담겼는가, 내 생각이 담겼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방인은 기도할 때 말을 많이 해야 신이 듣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길면 오랜 시간 기도하면 신이 응답하신다고 듣는다고 생각한 겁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나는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했는가, 기도한 시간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10분을 기도했는지 1시간을 기도했는지 2시간을 기도했는지 기도했던 그 시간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새벽 시간과 오후 성전에서 오후 제사가 있는 오후 3시 그리고 해질 무렵 이렇게 하루 3번 공식적인 기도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다니엘서 6장을 보면 다니엘은 사람들이 자신을 흠잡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 3번 정해진 시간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루 3번 주어진 공식적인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전통적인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당연한 겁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아래서 기도했던 것처럼 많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집 위에 마련된 골방에 들어가 기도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고 일부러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습관은 우리의 신앙에 매우 유익합니다. 문제는 오랜 시간 기도한 것을 기도 응답의 수단으로 생각할 때입니다. 유대인의 경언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기도를 오래 하면 응답된다. 열왕기상 18장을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땅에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비가 내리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비를 내리실 때까지 엘리야는 기도했습니다. 일곱 번째 기도했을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비구름이 저 멀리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던 이스라엘 땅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질 때까지 오랫동안 기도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랫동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응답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도를 오래 한다고 해서 하나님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건 아닙니다. 오랜 시간 기도하는 건 응답의 수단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내 마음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을 찾았습니다. 목이 말라 간절하게 물을 찾아다니는 사슴처럼 이 시인도 간절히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기도를 오래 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 간절히 찾으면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이방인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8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방인은 자신의 기도하는 태도에 따라 신이 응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을 보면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과 영적 싸움을 합니다. 그때 갈멜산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성경은 매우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특별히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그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매우 자세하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5절부터 29절입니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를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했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리에 들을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바알과 아세라를 믿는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해가 뜨는 이른 아침부터 낮까지 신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기도한 겁니다. 응답이 없습니다. 잠시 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선지자들이 제단 주변을 뛰놀았다고 했는데 마치 술이 잔뜩 취해서 혹은 마약에 취해서 미친 듯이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미친 듯이 춤을 추었습니다. 그런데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칼과 창으로 자기의 몸을 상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자해하는 이유는 피에 신비한 효능이 있다고 그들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흘린 피를 보고 신이 감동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이 기도하는 모습이 어떤가요? 이상하지 않나요? 한국에서 보았던 무당들이 신을 부르는 모습과 비슷하기도 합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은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이방인들은 기도할 때 자신이 어떤 태도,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따라 신이 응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래전 한국의 어머니들은 이른 새벽 시간에 일어나 차가운 물로 목욕을 하고 깨끗한 그릇에 물을 담아 부엌 한켠 혹은 마당의 어느 한켠에 그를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에게 기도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이 기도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기도하는 자세, 기도하는 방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을 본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양육하고 보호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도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고 양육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며 오랜 시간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것이 아닙니다. 의미도 없는 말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반복하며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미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니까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마음과 생각을 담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도는 그냥 말을 내뱉는 것이 아닙니다. 의미도 없고 뜻도 없는 말을 그냥 중얼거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걸 생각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생각이 있는 기도는 뭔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이 있는 기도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를 통해 나를 만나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를 잘하고 이미 잘하고 계시지만 저 여러분의 기도가 생각이 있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